자, 여러분. 오늘도 Reading Expert를 할 거예요. 근데 Reading Expert를 한 다음에 천일문을 약간 할 거거든요, 여러분. 근데 선생님 왜 천일문을 이렇게 좀 안 하나요? 라고 하면 지금 이게 지난 시간에 배웠던 천일문 내용인데 이게 파일이거든요, 얘들아. 이게 끝이야. <laughs> 이거 넘기면 또 똑같은 게 또 나오거든. 선생님이 여기까지밖에 아직 복사를 못했어. 그리고 지금 학원이 방역을 하고 있어가지고 쌤이 오늘까지는 못 가거든. 그래서 내일 가서 이거를 복사를 해서 올 테니까 오늘은 독해랑 여기 파트 이렇게 두 개만 좀 한다고 생각을 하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 알겠지? 일단 첫 번째부터 가보겠습니다. 직업에 관련된 내용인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직업에 관련된 내용이니까 한번 들어가 볼게요. Are you water lover? 자, 너는 뭐 하냐? 물을 좋아하냐? 사랑하냐? 라고 물었어. I am. 네, 그렇습니다. I work at aquarium. 나는 아쿠아리움에서 일을 하고 있다. 아쿠아리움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뭐 수족관이라고 얘기를 하죠. 물고기가 있는 이런 그림 속에 있는 수족관이라고 보시면 돼요. My job, 내 직업은요, is 동사 표시하고 to take care of the fish and the animals at aquarium. To take care of라고 하면 돌보다라는 뜻이겠죠. 물고기와 동물들을 돌봅니다. 어디에서? 아쿠아리움에서. 수족관에서 이 물고기와 나머지 동물들, 물고기 말고도 뭐 해달이 있을 수도 있고 수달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동물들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 동물들을 돌보는 게 내 직업이다 하고 A, B, C, D 나오니까 옳지 않은 거, 이상한 걸 찾으면 되겠죠. Each morning, 매일 아침 난 준비를 해요. Food and feed. Food, 음식을 준비하고 feed 동사 표시하고 feed라는 뜻은요, 얘들아, 옆에 적어볼게요. 먹이를 주다란 뜻이야. 자, 먹이를 주다란 뜻이니까 볼게요. 물고기에게 먹이를 준답니다. 음식을 준비를 해서 물고기에게 먹이를 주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Usually, 보통 I dive, 나는 뛰어 들어갑니다. Into the tank. 탱크가 뭐겠어? 약간 물탱크나 또는 어떤 이렇게 뭐 여기 말하는 수족관이 될 수 있겠죠. 탱크로 들어가요. Four times. 네 번 들어갑니다. Breakfast very often. 무슨 말이야? 매일 아침 이렇게 보통 나는 하루에 네 번 수족관으로 잠수해서 들어간다라고 보면 되겠죠. A day. 그리고 feed, 먹입니다. 큰 물고기를 by hand, 직접이란 뜻이야. 직접 손으로 먹입니다. 그럼 여기서 또 어떤 애들은 먹이다 죽는 거 아니에요? 할 수도 있는데 조련사니까 <laughs> 설마 물진 않겠죠. I don't have, 나는요, breakfast를 매우 자주 먹지 않는다. 매우 자주 먹지 않는다 라는 뜻이겠죠. 난 매우 자주 아침을 먹지 않아. 자, 지금 실컷 여기 전반적인 내용이 무슨 내용이었어요? 전부 다 수족관에서의 조련사로서의 활동에 대한 내용이었죠. 심지어 B번 같은 경우에는 이 물고기에게 식사를 주는 거, 밥을 주는 거, 먹이를 주다. 식사라는 것보다 먹이가 낫겠네. 자, 먹이를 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C번은 지금 무슨 내용이었어? 나는 아침을 먹지 않는다. 이런 말이 나왔어. 그럼 이건 완전히 딱 봐도 말이 안 되는 문장이겠죠. 지금 전부 다 무슨 내용이야? 직업에 관련된 내용이었고 심지어 여기서 수족관 조련사와 관련된 내용인데 난 아침 먹지 않는다. 그게 왜 궁금해? 맞지? 자, while feeding them. 또 그 다음 얘기가 먹이를 주는 내용이니까 내가 먹지 않는 거랑은 전혀 관련 없는 문장이겠죠? 그들이 누굴까? 그들이 누굴까, 얘들아? 그들은 물고기가 되겠죠. 물고기나 또는 나머지 동물들입니다. 자, 동물들에게 feeding, 먹이를 주는 while 동안이란 뜻이야. 먹이를 주는 동안에 나는 또한 watch, 봅니다. For strange behavior 괄호 치고요. 이상한 행동을 지켜봅니다. 어떤 행동인지 뒤에서 설명을 해주겠죠. 만약 a fish가 move, 움직여요. 천천히 움직여. 그리고 isn't interested in, 자, be interested in이라면 어디 어디에 관심이 있다라는 표현이에요. 음식에 관심이 없어 보인다면 <clears throat> 그것은 can mean 동사 표시하고요. It has problem. 자, 방금 전에 앞문장에서 이상한 행동이라고 나오고 거기에 대한 예시가 천천히 움직이고 음식에 관심 없음. 이렇게 모든 내용은 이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한다면 그것은 약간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걸 의미할 수 있습니다. It might be. 그것은요. Sick, 아프거나 스트레스를 받았음에 틀림없습니다. It's also important. 또한 중요하대요. To keep the water clean. 자, 이제까지는 약간 먹이를 주는 내용이었고 이제는 물을 깨끗하게 만드는 내용인가 봐요. In an aquarium에서 나쁜 물은, 자, 깨끗한 물을 만들자라고 했으니까 나쁜 물에 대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나쁜 물은 죽일 수 있어요. 동물들을. 어떤 동물들이야? 그곳 안에 live in, 살고 있는 동물들을 죽일 수가 있습니다. 나는 또한 얻을 수 있어요. To design the homes. 이 설계를 할 수 있겠죠? My fish friend, 나의 fish friend의 집을 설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In fact, 실제로 지난주 나는 만들었어요. 많은 터널과 hiding place라고 하면 숨을 장소야. 숨을 장소. 물고기도 숨는 곳을 좋아한다고 해요. 그들을 위해서. 그래서 보통 이렇게 어항을 그려보면 <clears throat> 여기 막 돌 같은 게 이렇게 쌓아놓잖아. 그럼 여기 밑에나 여기 여기 요런데 물고기들이, 다른 색깔로 좀 표시해볼까요? 여기랑 여기 요런데 물고기가 숨어 있다고들 합니다. 그런 걸 만들어 줘야 된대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But 하지만 이제까지는 모든 내용이었죠. The best part of my job. 자, 내 일의 가장 최고의 부분이랍니다. 지금까지는 내 일에 대한 일에 대한 설명이었지. 자, 근데 이제부터는 최고로 내가 무언가를 말하는 나의 가장 좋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Is working with dolphin and seals.
For the show. 자, 쇼를 위해서 돌고래와 물개들과 함께 일을 하는 것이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거라고 합니다. It's fun. 재밌어요. To train them. 그들을 트레이닝 시키는 걸요. 뭐 하기에? To roll over, jump into air. 무슨 말이야? 공기 중으로 뒤집거나 점프하는 것이 재밌다라고 하니까 여기서 보셨을 때는 요거 롤과 점프를 빗금 치면 되겠죠. 그리고 I really, 난 정말로 좋아합니다. Riding on the back. 무슨 말이야? 뒤에 타는 것을요. Of the dolphin에. In some way, 몇몇의 여러 가지 점에서 I am a mother. 나는 엄마이자 선생, 닥터이자 그리고 땡땡이자 땡땡땡 했어. 그러면 여기 예시를 보게 되면 약간 얘는 뭐야? 아까 밥 먹이는 내용이 나왔잖아. 그럼 여기 뭐 나와야 돼? 치료를 해줬잖아. 그 다음 뭐 나와야 돼, 얘들아? 그 다음에 청소를 해줬지. 그 다음에 뭐 했어? 집을 만들어줘. 아니네. 청소와 집을 같이 들어가야겠다, 얘들아. 청소와 집이고 여기는 뭐 나왔어? 쇼를 준비하는 과정을 얘기하면 되겠네. 여기까지 보면 되겠죠? To the creature in the aquarium. 아쿠아리움에서 이 creature에게. creature이라고 하면 여기서는 동물들이라고 보면 돼. creature이 원래 생명체거든, 얘들아. 생명체란 뜻인데 여기에선 동물이라고 체크를 해두면 좋을 것 같아. 여기까지 보고 그 다음 내용 들어갈게. 아, 그 다음 내용이래. 그 다음 오른쪽 문제 풀어볼게. 자, 이 글의 주제를 골라라고 하잖아, 얘들아. 그럼 주제를 봤었을 때 일단은 우리가 머릿속에 떠오르는 걸 한번 적어보자. 어떤 걸 적어볼 수 있냐면, 일단 주제라고 하니까 뭐 일단 직업에 관련된 내용이었고, 그 다음에 약간 조련사, 어떤 조련사, 이 수족관에 있는 조련사, 요 세 가지 키워드만 들어가면 돼. 그럼 첫 번째부터 보자. How to keep fish in your home. 너의 집에서 물고기를 기르는 법. 뭔 개소리야. What an aquarium. 아쿠아리움에서 일을 사람이 일하는 사람이 무엇을 하냐? 아쿠아리움에서 일하는 사람이 무엇을 하는지 정확한 정답이 될 수가 있겠죠. Way, 방법 to get a job at an aquarium. 아쿠아리움에서 직업을 얻는 방법에 대한 건 방법은 설명이 없었어. What you can enjoy at aquarium. 아쿠아리움에서 내가 즐길 수 있는 방법, 이거는 약간 손님 내용이 되겠지. 그럼 삼 번, 사 번 다 제끼고 이 번이 정답이겠네요. 아까 이 번 문제는 여기서 푸셨지만 C번이 알맞지 않은 거라고 했습니다. 삼 번 Why is clean water so important in aquarium? 아쿠아리움에서 왜 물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죠? 여기 보시면요. 밑줄 한번 쳐볼게요. 빨간색으로 밑줄 한번 쳐보겠습니다. Bad water는요. 이렇게 와야겠네요. Bad water는 동물들을 죽일 수가 있다를 그대로 쓰면 되겠죠. 그럼 여기다가 답 적어볼게요. Because bad water can kill the animal that live in it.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사 번 갈게요. 사 번 보면 blank A인데 내가 청소나 집을 꾸며주는 사람, 쇼를 준비하는 사람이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면 A번은 어떠한 청소를 해주거나 집을 만들어주는 사람이고 얘는 쇼를 준비하는 거였으니까 일 번 트레이너, 트레이너가 지금 청소나 집을 하니? 아니지. 친구가 하니? 아니지. 학생이 하니? 아니지. 사 번 클리너, 청소부라고 보면 되겠지. 그러면 딱 봐도 사 번이 되겠네. 근데 쌤님, 쇼를 준비하는데 왜 선생님이 정답입니까? 라고 하면 쇼를 하려면 뭔가 가르치고 어떤 이러한 행동을 해라라는 걸 지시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선생님의 역할이 정확하게 맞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번 갈게요. It is not mentioned이라고 하면 언급되지 않은 걸 의미해요. 이 작가의 직업이라고 하면 수족관에서 일을 하는 조련사라고 보면 되겠죠. 선생님, 집에서 촬영해서 개소리가 좀 들릴 수도 있어. 강아지 좀 짖거든. 자, giving food. 음식을 물고기에게 주는 것. 이거 한다고 했잖아. 맞지? Checking, 체크를 합니다. 물고기의 행동을 아픈지 안 아픈지 체크했죠. Studying unusual, 일반적이지 않은 뭔가 이상한 또는 독특한 독특한 물고기를 연구한다? 어, 얘는 조련사인데 연구라는 거 물음표 남겨놓고요. Training sea animal for show, 쇼를 위해서 트레이닝하다 맞는 말이죠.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여기까지 다시 보시고요. 육 번 갈게요. 자, the fish, 물고기는요, are usually, 일반적으로 먹여집니다. 네 번 하루에. 어디? 아쿠아리움에서. 요거 어디 있었어? 아까 여기 위에 보면요, 나와 있습니다. I dive in tank four times a day, feed large fish, large fish by hand 이렇게 표현되어 있었죠. 네 번이나 먹이고 있다고 합니다. T가 되고요. We can easily, 우린 쉽게 발견할 수 있어요. 아픈 물고기를요. 왜냐? 그들은요, roll over, 점프를 합니다. 공기 중으로. 와, 아픈데 점프를 하니요? 말이 안 되겠죠? 그러면 이거는 쉽게 아픈 물고기를 틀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F 표시하시고요. 여기 페이지에서 하실 거 요거 해서 요거 해서 요거 해석하셔서 저한테 사진으로 제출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보고요. 자, 두 번째 본문 가보겠습니다. 돌고래 쇼와 관련된 거랑 뭐 스쿠버, adventure, feed in, feed the penguin 이런 내용이니까 한번 볼게요. 바다, 세계라는 뭐 안내장 같은 건가 봐요. 한번 보겠습니다. Dolphin show는요. 우리의 dolphin은 are very good. Be good at 뭐를 잘해? 재주를 아주 잘합니다. Be good at 뭐뭇을 잘하다 잘 표현해두고요. Are good at 에다가 표현해두고 they can jump, 그들은 뛸 수도 있고 춤을 출 수도 있고 심지어 찰 수도 있어요. 공을 찰 수 있겠죠. 어떻게? 그들의 tail, 꼬리로. 하지만 be careful, 조심해라. You may get wet, 너는 젖을 수 있다. 매일 세 시 합니다. 가격은 무료예요. Fee라는 말은 요금을 의미합니다.
Feed the penguin. 펭귄에게 먹이를 주세요. 매일 아침 그리고 오후에 방문객들은 can join, 참석해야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스태프, 직원들과 함께 to feed the penguin, 펭귄에게 먹이를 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friendly, 이 다정한 펭귄은 love 동사 표시하고 to catch fish, 음, 물고기를 잡는 것을 좋아합니다. As you throw them, 그것들에게 던지는 것처럼, 그것들에게 던지려고 할 때 이 물고기를 잡는 걸 좋아하겠죠. You can also meet, 너는 또한 만날 수 있어요. Seals, 어떤 거, 물개가 되겠죠. Who live among them, 그들 사이에 살고 있는 물개 또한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봤을 때 무슨 내용이야? 매일 아침과 오후에 방문객들이 우리 스태프와 함께 먹이를 줄 수 있대. 우리의 이 친절한 다정한 펭귄은 고기를 잡는 걸 좋아하는데 뭐 할 때? 여기서 as는 뭐뭐 할 때가 되겠네. 뭐 할 때? 너가 그들에게 던질 때. 그들이 누구야? 펭귄이 되겠죠. 펭귄에게 던질 때 너는 또한 만날 수 있어요. 물개를 그들과 함께 살고 있는 거. 여기 그들도 펭귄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 내용은 뭐예요? 아침 열 시와 오후 두 시에 일어나고요. 요금은 십 달러입니다. <clears throat> 스쿠버 어드벤처입니다. At SeaWorld 괄호 치고요. 자, SeaWorld 바다 세계라는 거겠죠. 여기 뭐 여기에 대한 안내장이니까 여기 업체인가 봐요. <laughs> SeaWorld에서 너는 스쿠버 다이브를 할 수 있어요. With the fish, 고기와 물고기와 함께. 하지만 그것 이전에 너는 have to learn, 배워야만 합니다. How to, 뭐뭐 하는 법이거든요. 스쿠버 다이버를 in a pool first, 이 물 풀 안에, 이 풀장 안에 처음으로 스쿠버 다이브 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되겠죠. After your lesson, 너의 이 교육 이후에 너는 will get, 얻을 수 있어요. 뭐 할 수 있냐면 into water, 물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Full of hundreds of colorful fish, 아주 색이 다채로운 수백 마리로 가득 찬 물 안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Don't miss, 잊지 마세요. 이 어마무시한 기회를요. 아침 열 시 하고요. 팔십 달러인데 아이들은 over 열두 살이 넘어야 하고 한다고 합니다. Must be, 뭐뭐 해야만 한다. Over 열두 살 이상이라고 체크를 하면 되겠네요. 밑에 가볼게요. What is not true? 자, 진실이 아닌 것. 이 brochure. Brochure이라고 하면 여기 광고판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내가 아까 말했잖아요. 이거 SeaWorld에 대한 광고판 같다고. 맞지? 자, 광고판에 대한 진실이 아닌 것. 너는 might get, 얻을 수 있어요. 젖을 수 있어요. 뭐 하는 동안에? Dolphin show를 보는 동안에. 아까 말했었죠? 볼, 젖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한번 표시를 해볼까요? 어디 있습니까? Be careful. 젖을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그럼 얘는 맞는 말. 두 번째, while you feed, 너가 펭귄에게 먹이를 줄 때 너는 이 seal, 물개를 볼 수 있다. 어디 있습니까? You can also meet the seal who live among them. 이 문장을 체크하면 되겠네요. 삼 번 Before diving with the fish. 물고기와 함께 다이빙하기 전에 너는 뭘 할 수 있어? 이 풀장 안에서 교훈을 받아야 됩니다. 풀장을 에 대한 풀장 안에서는 풀장에 대한 교훈을 받아야 된다. 수업을 받아야 된다고 하니까 어디 있습니까? You will have to learn how to scuba dive in a pool first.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You must, 너는요. 그럼 얘도 맞는 문장이 되겠네요. You must be, 너는요. over twelve, 열두 살 이상이어야만 한다. 만약에 너가 음식을 먹인대. 누구한테? 펭귄에게. 아니, 이 내용은 뭐였어, 얘들아? 이 내용은 스쿠버 다이버 ing에 관한 내용이니까 틀린 문장은 사 번이 되겠네요. 잘 체크하시고요. 일 번 It cost, 그것은 백육십 달러가 듭니다. 두 명의 방문객들이 dolphin 쇼와 펭귄 먹이를 하는데 <clears throat> 자, dolphin 쇼는 무료였어. 펭귄 쇼는 각자 십 달러였어. 그럼 두 명이니까 이십 달러일 거 아니야? 근데 백육십 달러라고? 틀린 말이 되겠지. You can go. 넌 갈 수 있어, 스쿠버 다이빙을 once a day. 하루에 한 번. 하루에 한 번만 하잖아. 맞는 말이네요. 여기까지 보시고요. 여기 또한 해석을 하셔서 제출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볼게요. 자, 옆 페이지 보겠습니다. Throw, 던지다, feed, 먹이를 주다, behavior, 행동, aquarium, 수족관, dive, 다이빙하다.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고요. 처음부터 볼게요. 자, a place people go. 사람들이 물고기를 보러 간다. 그리고 다른 동물들도 보러 간다. 라고 하니까 뭐가 되겠어? 아쿠아리움이 되겠네요. 다음, to jump, jump head first into the water. 물속으로 머리부터 먼저 들어간다고 합니다. 머리부터 먼저 들어가요. 그럼 뭐야? dive가 되겠네요. 삼 번 to give food. 음식을 사람과 동물들에게 주는 거, 먹이를 주다, feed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사 번 to send something. 무언가를 보낸대. From your hand through the air. 공기를 통해서 너의 손으로부터 무언가를 보내는 거 뭐겠어요? Throw, 던지다가 되겠죠. 여기까지 보시고요. 밑에 거 가볼게요. B번 daily, 일상, stressed, 화가 난, 스트레스 받은, fee, 요금, prepare, 준비하다, friendly, 다정한, trick, 속임수. 잭은요 was very busy, 매우 바쁩니다. 왜냐? 그들은 그는 had to 땡땡 for his exam. 그의 시험을 위해서 뭐 해야만 해? 준비해야만 하다라고 하면 되겠죠.
She felt, 그녀는 느꼈어요. 빈칸을. 왜? 중요한 프로젝트 때문에, 일에 대한 중요한 프로젝트 때문에 스트레스를 느꼈다니까 stressed를 쓰면 되겠죠. 삼 번 People like Emily. 사람들은 에밀리를 좋아해요. 그녀는 항상 어떻습니까? 땡땡해요. 모든 사람에게. 어떻게? 그녀가 만나는 모든 사람이니까 friendly가 되겠죠. 사 번 The zoo. 동물원은요 is open. 열려 있어요. 어덩덩 나오고 so 그래서 너는 고를 수 있어. Any day you want. 너가 원하는 어떤 날이든지 고를 수가 있다. 라고 하니까 zoo가 열려 있어. Daily. 매일매일 이란 뜻이겠죠. Do you know? 너 알고 있니? If there is an entrance. 입구가 있다는 걸. 어떻게? Art gallery에 들어가는데 입장 땡땡이라고 하면 되겠죠. 입장 요금이라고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밑에 거 가볼게요. The number of company, 이 company 회사의 수, 회사의 이 스태프들은 이라고 나오니까 스태프란 단어가 뭐겠어요? 일하는 사람이니까 삼 번이 되겠네요. 스태프 멤버들은 엄청나게 커지고 있다. 여기는 뭐뭐의 수라고 적으면 되고요. Will you take care of? Take care of라는 게 원래 돌보다라는 뜻이거든, 얘들아. 나의 아이들을 while I'm not, 내가 없을 동안에 내 아이들을 돌볼 것인가? 너가 돌볼래? 라고 물었겠죠? 돌보다 look after 표시하면 되겠네요. 여기까지 보시고요. 당연히 여기도요. 해석, 해석, 해석 적으셔서 제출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보시고 천일문 들어갈게요. 자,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King 세종은 만들었어. 한글을 천사백사십삼 년에 한글을 만들었습니다. 그럼 천사백사십삼 년이라는 게 과거 시제이니까 뭐 명확하게 과거형 잘 썼네요. 다음에 What will the weather be like this weekend? 이번 주 주말과 같이 날씨가 어- 이번 주 주말에 날씨가 어떻겠냐라고 했으니까 will 아주 잘 썼죠. 다음 삼 번 He was an architect since 이천. 자, 이천 년 이후로 건축가였다라고 하는데 이천 년부터 지금까지 이어지는 시제면 was를 쓰면 안 되고 has been으로 바꿔야겠지. 왜? 현재 완료를 써야 되잖아. 시제가 이어지고 있으니까 잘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 거 가볼게요. 자, 밑에 보시고 아 뒤에 he will, 그는 retire 이란 단어는 은퇴하다란 뜻이야. 다음 해에 은퇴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B번 갈게요. I feel 동사 표시. 나는 much better 훨씬 더 좋음을 오늘 아침에 훨씬 더 나음을 느꼈다. 오늘 아침이니까 B가 되겠죠. I'm taking the subway. 나는 subway를 타고 있어. To the to Seoul Station on that day. 그날에 서울 station에서 subway를 탈 것이다. 지하철을 탈 것이다. 틀린 거 고치는 게 아니라 의미를 찾는 거니까 가까운 그날이라니까 가까운 뭐야? 가까운 미래가 되겠네. 알겠죠? 다음 삼 번. 글씨가 너무 개판이다. 이렇게 하면 글씨로 뭐라 캐인 사람들이 선생님도 못 쓰잖아요 할까봐 제가 다시 쓸게요. 가까운 미래라고 보면 되겠죠. The museum, 이 박물관은 close 동사 표시하고 in thirty minutes, 삼십 분 안에 닫는다 라고 하니까 아직 안 닫았잖아. 삼십 분 안이니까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겠죠. 얘 또한 가까운 미래. 자, last night, 지난 밤에 I had a good night. 나는 좋은 밤을 보냈다 라고 하니까 last night이란 게 있으니까 과거가 되겠네. 오 번 soon, 곧 팀이 is going to swim, 매일 아침에 for his health, 그의 건강을 위해서 매일 아침 수영을 할 것이다 라고 하니까 미래가 되겠습니다. Be going to는 will과 똑같은 의미라는 거 기억 한 번 더 해주시고요. 밑에 갈게요. 일 번 I have been to Jeju many times. 나는 많이 몇 번이나 제주도에 가본 적이 있다가 되겠지. 횟수를 나타내잖아, 지금 횟수를. 그러니까 이거 be를 써야 됩니다. 옆에 적힌 거 gone to는 가버렸다. 즉 결과를 나타낸다는 것도 기억을 해주시고요. My father, 나의 아버지는 has worked 동사 표시하고 for bank for over twenty years, 이십 년 이상 계속해서 bank에서 일을 해왔다니까 A가 와야겠죠. 삼 번 The band, 밴드는요 has just released, 새로운 앨범을 방금 발매했다니까 C가 되면 되겠죠. My homeroom teacher는요 has always been 동사 표시하고요. 나에게 친절했다라고 들어가면 되겠죠. 그러면 homeroom teacher이라면 과외 선생님, 뭐 구모 선생님 이런 거 보시면 돼요. 선생님은 항상 나에게 친절했다라고 하니까 나에게 친절을 계속 해왔다가 되겠죠. 그러니까 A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잘 보시고요. 여기까지 체크하시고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